자, 그리고 계란 2개로 오늘 만드는 간식입니다. 자, 여기 밀가루 두 스푼, 밀가루 두 스푼, 두 스푼과 계란 2개였습니다. 재료는 밀가루 2스푼으로 이렇게 체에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한 3번 정도 쳐줍니다. 네, 카스테라 간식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네, 여기 흰자와 노란자를 분리해서 흰자는 이렇게 드라이 아이스가 생길 정도로 이렇게 쏟아지지 않을 정도로 냄비에서 이렇게 잘 저어줍니다. 많이 저어야 돼요. 한 5분 정도. 자, 그리고 이 노란자는 이렇게 두 개의 노란자를 소금을 섞어서 이렇게 잘 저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당분을 좀 넣어야 되거든요. 저는 꿀을 지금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. 꿀. 잠깐만. 네, 설탕 대신 꿀을 좀 넣어서 한번 저어보려고 합니다. 설탕을 넣으면 잘 저어지는데 꿀 넣고는 설탕과 이렇게 혼합해서 해봤지만 꿀만 넣고는 이제 오늘 처음 해보는데 꿀만 넣고 한번 저어보겠습니다. 이 거품이 사라지는지 아닌지를. 아, 이게 너무 이게 거품이 녹아지네요. 안 되겠다. 역시 설탕은 안 그렇거든요. 예. 자, 그리고 이 노란자를 섞어줍니다. 자, 계란 노른자를 이거는 많이 저으면 또 거품이 또 없어져요. 사라지거든요. 자, 그리고 밀가루 2스푼, 밀가루 2스푼을 이렇게 살살살살 채 치면서 살살 저어줍니다. 이렇게 살살. 예. 자, 오늘은 꿀 카스테라입니다. 꿀 카스테라. 이렇게 살살 저어줍니다. 거품을 살살.
네, 됐습니다. 이제 팬에 올려서 네, 잘 혼합된 계란 2개와 밀가루 2스푼으로 만들어진 소금 약간 넣고 꿀 조금 넣고요. 네, 만들어진 밀가루를 많이 넣으면 좀 퍽퍽해서 일부러 밀가루를 조금만 넣고 아주 부드러운 아주 소프트한 그런